온달 장군의 무덤 위치, 칠십 퍼센트의 역사학자들이 왜 의견이 다를까요? 자, 이 역사의 미스터리 속으로 풍덩 빠져봅시다. 고구려의 전설적인 영웅 온달 장군은 수세기 동안 역사학자들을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의 마지막 안식처는 어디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온양에 있는 큰 무덤이 온달 장군의 무덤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고대 기록과 지역 전설을 근거로 평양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마치 김서방 찾기처럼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황해도에서 세 번째 장소가 나타났는데요. 새로운 증거들이 여기가 진짜 무덤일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마치 드라마처럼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이야기죠. 고고학자들은 흥분의 도가니입니다. 그렇다면 진실은 무엇일까요? 수수께끼는 계속되고 있으며 단서 하나하나가 온달 장군의 진짜 무덤을 밝히는데 더 가까워지게 해줍니다. 마치 국민 예능 프로그램처럼 흥미진진하죠. 그때까지 전설은 계속 살아 숨쉬며 사람들의 호기심과 논쟁을 불러일으킬 겁니다. 역사 여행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미스터리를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저희와 함께 계속 탐험해보세요. 마치 보물찾기처럼 말이죠.